우리는 수아
할머니예요.
짝짝짝짝.
짝짝짝짝.
TV.
아, 수아야.
왜?
오늘은 할머니가 이걸 가지고 왔는데 이게 뭔지 알아?
당연히 메추리 아닌가?
<laughs> 무슨 놈 메추리알 이렇게 쬐끔해.
<laughs>
자, 이거는 뭐냐면은 수정토라고 그래. 그래서 얘 이름이 3개씩이나 있다.
와우. 돈
수정토. 그 다음에 이게 개구리알 같다고 그래가지고 개구리알, 또 워터비즈, 이렇게 이름이 3개씩이나 있어.
수정토 개구리 알 워터비즈. 근데 워터비즈는 4개 아니야? 워터비즈.
아, 그렇구나. 그런데 이거 보면은 이거는 작고 이거는 크지? 얘는 그냥 일반 수정토고 얘는 슈퍼 수정토라고 그래가지고 짜자자자잔!
와우.
우와, 자, 열어볼게.
와, 아래는 큰 게 있고 위에는 작은 게 있어.
얘네들을 물에다가 담가 놓잖아, 수아야. 그러면 <laughs> 그리고 이 슈퍼 수정토는 이렇게 커져. 우와, 엄청나게 커지지.
와우. 할머니 근데 마술할 수 있어?
마술? 아, 마술 한번 부려보지 뭐. 그래서 얘는 불리면 이렇게 커지고, 그 다음에 얘는 불리면 이렇게 작아져. 이렇게 커지는 거야. 근데 얘네가 100배까지 커진대.
진짜?
그래서 얘는 슈퍼 수정토라 그러고 얘는 일반 그냥 수정토라 그래.
와우! 와, 알았어.
알겠지? 그래서 오늘은 수정토 놀이를 할 거야.
와!
와! <laughs> 정우가 더 신나는 것 같아. 그래서 이걸 한번 디벼놓고 우리 할머니가 그래서 미리 이거를 물에다 담가가지고 갖고 왔거든.
맞아. 어떡해?
우와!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오! 수아가 한번 만져봐. 느낌이 어때?
아, 세수하는 느낌이야. 근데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야?
느낌이 어때? 아니야, 이거 먹으면 큰일 나. 입에다 넣거나 그러면 큰일 나야.
불을 꾹꾹 삼키면 여러분은 이거 먹지 마세요. 큰일 날 수도 있어요.
그럼 맞아요.
병원에서 배를
<laughs>
자를 수도 있어요.
끔찍해요.
조심하세요.
네, 이거 한번 손으로 만져서 느껴봐.
아, 실수를
아, 부드러워. 수아야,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봐. 아, 부드럽지? 수정토는 이런 데 한번 넣어봐. 수아가 넣어봐.
왜? 큰 거요?
여기다 큰 거를 넣든지 작은 거를 넣든지 한번 넣어봐.
다 넣어야지.
슉슉슉 슉슉슉 이렇게 넣었지. 그럼 얘를 보면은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수아가 이렇게 짜봐. 이렇게 해가지고 짜봐. 이렇게 해가지고
왜?
이렇게 짜봐. 짜면 뭐.
와.
오, 자, 수아가 한번 해보세요. 수아가 한번 해봐.
부드러워.
응, 수아가 한번 두 손으로 짜봐.
왜 안 나와?
와, 그래서 이게 이렇게 가루가 돼. 그래서 이렇게 짜는 놀이를 할 수가 있어. 이런 짜는 놀이도 할 수 있고. 자, 그런데 이거는 수아야 버릴 때 정말 조심히 잘 버려야 돼.
왜?
그래서 우리 놀이할 때 있지, 수아야. 자, 여기다가 또 한번 넣어봐. 이렇게 넣어서, 오, 우리 정우도 잘 노네. 손으로 이렇게 눌러봐, 얘를. 쓱 눌러봐. 그럼 어때?
와, 가루가 돼.
그렇지.
오.
아까는 가루가 됐었지, 수아야. 근데 이거 잠깐만 한번 내려놔 볼까? 아까는 가루가 됐었지? 근데 지금은 얘를 이렇게 누르면 어때? 슉슉슉슉. 아까는 가루가 됐었는데 지금은 슉, 슉. 수아도 해봐.
슉.
아까보다 좀 굵게 나오지?
아.
으쌰샤샤샤샤샤. 으쌰샤샤샤샤.
난 큰 게 더 잘 되는 것 같아.
큰 게 더 잘 되지. 왜냐면 큰 게 더 부드러워. 그리고 작은 게 더 단단해. 그래서 큰 게 더 잘, 맞아, 맞아.
이것도 된다.
큰 게 더 잘 부서지는 거야.
<laughs> 정우가 자꾸.
<laughs>
이거 재밌다. 부러워요, 여러분.
수아야, 이 안에 수정토가 있지.
와!
근데 얘네들이 움직여, 안 움직여?
움직여.
얘네들이 움직여? 잘 봐봐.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 안 해?
안 한 거 같아.
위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안 하지. 근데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번 마술을 부려볼 거야. 알았지?
왜?
응.
그렇게 할 수 있어?
이거는 발포 비타민이라고 그래가지고 수아가 한번 넣어줘 볼까?
그래?
응. 여기다 넣어봐. 그럼 어떤 일이 생기는지 한번 보자.
여기다가? 여기다가?
넣어봐. 와, 보글보글보글보글. 와, 어때? 수정토가 어때?
와, 되게 신기하다.
수정토가 어떻게 움직여, 수아야? 위로 올라갔지? 그지?
어.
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지?
대박이야.
와, 다시 하나 더 넣어보고 싶어?
다시 넣어볼래. 응.
그래, 그럼 하나 더 넣어봐.
응. 이렇게 하니까 느낌이.
그냥 넣어. 어때?
와!
와, 얘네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 그치?
하나만 더 넣어볼까?
응, 한 번 넣어봐.
또잉?
또잉. 지금.
또잉?
오, 그래서 이거를 발포 비타민 넣으면 이렇게 수정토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한대.
올라갔다? 내려갔다?
신기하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찍찍찍찍.
찍찍찍찍찍찍. 이건 내려놓고, 자, 이제는 할머니 여기다가 수정토를 넣어봤어.
그럼 난 눈 감아야 돼?
응? 아니, 눈 안 감아도 돼. 여기서 그림을 찾는 거야. 어떤 그림이 나올까? 우리 수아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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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하나, 둘,
자, 수아가 어떤 그림이 나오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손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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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어떤 그림이 나올까?
쪽쪽쪽쪽쪽쪽쪽. 뭐야?
어떤 그림이 나올까?
친구 얼굴이 나왔잖아.
친구 얼굴이 나왔어?
짜잔. 생일을 축하해요. 라고 <laughs> 나왔는데.
아, 생일을 축하해요. 그리고 나왔어?
근데 이 친구가 얼굴이 못생겼어.
어디?
치마는 입은데.
못생겼어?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떤 그림이 나올까? 한번 여기는 또 어떤 그림이 나오는지 한번 우리 수아가 한번 봐봐. 여기는 여러 가지가 있거든. 숨은 그림 찾는 거야.
응?
어떤 게 있는지 수아가 찾아봐.
리본?
어디 리본 어딨어?
리본 여기 저기 여기.
리본 있네. 또.
구름이랑 돼지가 있는데?
구름이랑 돼지가 있어? 또 있는데 다른 거. 뭐가 있을까? 빨간색이거든?
뭐가 빨간색이지?
한번 찾아봐. 뭐가 있을까?
여기 뭐가 있을게?
뭐가 있을까? 빨간색인데.
아, 되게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반짝거려서 잘 안 보여?
반짝이었으면 좋겠다.
<laughs> 와, 사건이 일어났네. 아니, 그냥 놔둬, 수아야. 그거 나중에 치우자. 자, 이렇게 봐봐. 어디 어디 할머니랑 같이 찾을까?
어디
할머니도 못 찾겠다.
어디 어디 있어?
숨은 그림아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어디에 있니?
리본
리본.
여긴 아니고
어딨지?
어디 갔지?
뒤집어 보자.
여기야!
아, 얘가 뒤에 가서 숨어 있어.
그러니까 안 보이지, 얘야, 얘야. 슈. 자, 여기 있다.
여러분, 저 머리 잘랐는데 어떻게 찰랑찰랑해.
<laughs> 예뻐요.
예뻐요.
네.
뭐라고요? 엄청 예쁘다고요? 고마워요.
수아야, 우리 이 통에다가 지금 이게 하나씩 놓았잖아.
왜? 아,
색깔별도 골라서 우리 넣기 하자. 알았지? 그래. 우리 누가 더 많이 할머니는 파란색하고 하얀색 넣을 테니까 우리 수아는 어떤 색깔 넣을 거야?
나는 요거랑 요거.
아, 그래. 그럼 누가 빨리 넣나 한번 해보자. 더 많이 넣나?
그래.
자, 시작!
자.
그만하자. 누가 많이 했나? 자, 그만해 이제.
<laughs>
누가 많이 했나? 자, 대결합시다. 나는 이만큼입니다.
나는 이만큼입니다.
내가 이겼습니다. 할머니 승!
어떻게 나는
자, 수아야, 이거를 우리 <laughs> 이거를 수아가 이제 여기 민트색에 분홍색을 한번 부어볼까?
수아승.
자, 또 이 색도 넣어봐, 수아가 그 위에다가. 와, 또 하얀색도 넣어봐. 와, 그럼 어때?
엄청.
와, 진짜 예쁘지? 층층이 아주 예쁘게 잘 됐다.
나 이렇게 부어져.
어, 그렇게 붓고 그래? 와, 퓨! <laughs> 또 맞았네.
<laughs> 아,
퓨! 퓨!
할머니, 우리 무슨 놀이 하자.
왜? 퓨! 이거 분수처럼 분수 같잖아. 이거 분수 같잖아.
이거 말고 새로운 거 해보자.
퓨! 퓨! 새로운 거? 그래, 알았어. 할머니가 분수놀이 한다 그랬지? 자, 이거는 잠시 여기다 내려놓고, 수아야, 할머니가 일단 풍선에다가 미리 준비를 해놨어. 우와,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이렇게 중간 것도 있어.
어. 떼굴떼굴 떼굴떼굴 풍선이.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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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근데 무슨 풍선이 이렇게 무거워?
풍선이 이게 이 안에 지금 수정토가 들어있어.
어?
근데 분수놀이를 한번 우리 한번 해보자. 이게 다른 데로.
아유, 이거는 가볍네.
자, 우리 작은 거부터 한번 해볼까?
네.
자, 수아야 봐봐. 이거는 내려놓고, 자, 할머니가 이거 잘라볼게.
어?
어떤 일이 벌어질까?
<laughs> 진짜.
와, 이거 봐.
와!
수아. 분수다. 우리 수아가 한번 해볼까?
아!
수아가 한번 해봐. 할머니 잘라줄게. 아, 너 밑에 잡아봐. 양손으로. 자, 우, 눌러봐.
<laughs> 와, 근데 이거는 슈퍼
슈퍼
슈퍼 수정토야. 자, 수아가 여기 양쪽 손 잡고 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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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재밌지? 자, 이제는 또 이제 이거 한번 해보자. 자,
꽉 찼어.
자, 밑에 잡으세요. 슈, 오, 너무 많이 잘랐나봐. 오, 다시.
금방 됐어.
자, 이거는 진짜, 진짜 큰 거다. 슈, 오. 자, 보세요. 자, 오, 오, 자, 수아야. 와, 분수다, 분수. 와, 분수다. 분수다. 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 와, 수정토 분수였습니다.
와우.
자, 분수놀이 재밌었나요? 그래, 오늘은 그런데 진짜 할머니가 하나 더 가르쳐주고 싶은 게 있어.
뭐?
자, 수정토를 이렇게 쓰고 남았잖아. 그러면은 이런 우리 유리병에 수정토를 담는 거야.
와우.
그래서 이런 화초를 여기다 이렇게 꽂잖아, 이렇게.
와.
그러면 얘가 오래가고 그다음에 방향제도 된대. 냄새도 좋아진대. 그리고
와.
식물들도 잘 자란대. 그래서 할머니도 이거 봐봐. 이런 데서 수정토를 집어넣고 이렇게 화초를 얘는 물속에서 자랄 수 있는 화초거든. 이거 봐봐. 뿌리가 이렇게 길게 내려서 수정토를 이렇게 꽂았더니. 근데 색깔도 어때? 색깔도 예쁘고 화초도 잘 자라고 그런데.
다양 다양. 아, 근데 이거 너무 차갑다.
<laughs> 너무 자, 그래도 재밌었지? 그래.
아, 비벼.
자, 오늘 수정토 놀이는
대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정말 그야.
성공!
더 놀자. 더 뿌리고 더 놀. 야!
됐어, 됐어.
야! TV.